서부여행 캘리포니아 도시편 샌디에고. 여기는 바다동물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. 이 동굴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?
더 뒤로 가면 빠지니까 조심해.
나란히 앉아서 무엇을 보고 있을까? 샌디에고 길거리. 길거리에서 뭐 하시는 거죠? 여기는 마켓, 마켓, 마켓입니다. Take a tram. 사진에는 잘 안 보이지만 산타모니카 비치. 아침부터 운동하려고? 게티 센터.
얀서, 채야, 진짜 그런 표정 지으면 얼굴에 주름 생긴다. 여기서 춤추면 어떡해. 산호세. 사고 싶어?
어!
Stanford University H. 랄랄. 캘리포니아를 한눈에 볼 수 있을까? 골든 브릿지. 이 다리 건너서 어디 가지? 골든 브릿지 jump shot. 뒤에 뭐야? 여기 꽃 2개 추가요. 골든 브릿지 건너서 도착. 마지막으로 바다 친구들 안녕.